Asava, 유입. 마음을 취하는 생각. 마음을 취하게 하는 생각이에요. 취하게 하는 생각. 아, 여기 되게 중요해. 이게 뭐냐면 마음에 은근슬쩍 비집고 들어와. 마음을 오염시키는 거야. 그게 아사바야. 그게 유입이야, 유입. 간단하게 설명하면 유입이고, 은근슬쩍 들어가서 당신 마음을 헤집히는 거 있죠. 예. 오염시키는 거. <laughs> 뭐 희망 고문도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젊은 애들이 여자들이 감정 쓰레기를 많이 던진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오염시키는 거야. 그게 아사바야. 예. 거기에 의연하게 대처해야 돼. 그래서 젊은 애들이 국내 결혼을 포기하고 국제 결혼하는 이유가 이거잖아요. 예. 마음을 그냥 맨날 혼란스럽게 하니까, 오염시키는 거예요. 이게 오염시키는 거. 여자들도 여자들한테 오염이 잘 돼요. 예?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아, 자기는 젊었을 때, 아이, 결혼 늦게 해도 돼. 그런데 지금 와서는 그때 결혼했어야 되는데 후회하고. 그게 오염이 돼서 그런 거야. 생각의 오염. 예? 주변에 의해서 오염돼서 그런 거예요. 예. 자기 주관이 없으니까. 여기 보세요. Asava 유형이 있는데 이 네 가지 유형이 있어요. 이게 잘 봐. 이게 관능적 욕망이야. 이게 까마 아사바야. 까마 아사바. 이게 라가를 뜻하는 거예요. 예. 까마가 성적 욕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남녀 다 성적 욕망이 있어요. 상황에 따라 틀리지만. 예. 욕망, 라가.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예. 저는 이거를 잘 못했어, 솔직히. 예. 생성되어 취하게 하는 거. 바, 아사바야. 바브 아사바, 바브 아사바. 이게 뭐냐면 약술, 발효술. 술 얘기하는 거야, 술. 예. 아니, 솔직히 좀 우습게 봤어. 술, 아이, 뭐, 먹어도 되지 뭐. 아, 그게 아니라 이게 오염이 되는구나. 그러니까 술 먹을 때 사람들이 마음이 열어지잖아요. 그 속으로 상대방이 그 어떤 얘기를 하거나 원하는 거를 쑥, 쑥 집어넣어. 그래서 바바는 이전에 평온했던 마음에 처음으로 감정이 스며드는 걸 얘기해요. 바바가. 이 바바가. 근데 바브 아사바잖아. 그 쓱 스며들어. 이게 뭐예요? 약술, 발효술. 예, 이걸 얘기하는. 기분 좋을 때 있잖아요. 기분 좋게 하는 거. 그래서 요거 있잖아요. 바바는 표현되지 않은 기분이에요. 표현되지 않지만 느낌은 있어. 근데 하바는 표현되는 감정이야. 그러니까 이 바바는 마음속에만 머무르고 있어. 상대방이 얘기를 하는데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마음속에는 느낌이 와.
근데 하바는 그 표현되지 않은 기분을 그냥 토해버려, 그냥 입으로. 그러면 상대방이 상처를 받을 거 아니야. 그걸 뭐냐? 표현된 감정이며 그 감정을 또, 이게 표현되는 감정만 얼굴에 표시를 하잖아요. 이거는 표시가 안 나. 바바는. 이건 표시가 나. 얼굴에. 싫어하는 감정이 표시가 나. 그리고 그 싫어하는 표시가 행동으로 나타내는 걸 그 감정을 표현하는 몸짓이라고 그래요. 예. 요 세 가지 순서가 있어요. 순서. 예. 요걸 잘 보면 상대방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될 거예요. 예. 요까지는 잘 몰라 사람들이. 예. 근데 여기서부터 조금씩 알지. 표현되는 얼굴 느낌으로 그냥 알아요 사람들이. 이게 바브 아사바야. 이게 약술, 발효술. 예. 예. 술 먹으면 그냥 느껴지지 그냥. 예. 그래서 술 먹지 말라는 거야. 잘못된 견해. DT, 딧, Asava, 디타 Asava. 이게 드베사예요. 드베사. 잘못된 견해. 드베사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아비즈 Asava, 아비자 Asava, 무지죠. 모하. 아비자가 무지, 빛이 어둠, 빛이 없는 어둠, 깨달음 없는 환상. 이거 많이 하죠. 현실을 왜곡되는 허상. 아, 나한테 댓글 사람 <laughs> 이런 사람 무지 많지. 아, 내가 좀 공부 좀 했는데 말이야. 어? 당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laughs> 아이 참. 웃으며 넘어가야지 뭐. 깨달음 없는 환상을 갖고 그걸 깨달음이라고 생각한다니까. 어? nimitta를 너무 많이 봐서. 어? 그건 줄 알아. 에휴. 그래서 네 가지 속성은 마음에서 안, 무의식에서 흘러나기도 하고 밖에서 유입되기도 해요. 자기 무의식에서 나와. 그리고 이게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사람이 이렇게 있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밖에서도 들어와. 근데 자기 안에 무의식에서도 올라와. 그래서 죽음과 윤회의 순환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이 네 가지 속성이. 그래서 맨날 내가 라가 드베사 모아, 라가 드베사 모아 한 거예요. 그걸 어렵게 얘기하면 탐진치고, 탐진치 하니까 뭔 말인지를 모르잖아 사람이. 아, 이거 탐욕 아니라니까. 좋아하는 거야, 좋아하는 거. 엄청나게 좋아하는 거. 열정이야, 열정. 그걸 탐욕으로 생각하겠냐고. 어? 탐욕이면 탐욕스러운 마음에만 생각하는데 아니라니까. 어? 라가에 집착하는 마음이라니까. 그 라가 있어, 누구나. 라가 있는데 거기에 집착하지 말고 그냥 빠져나와. 열정페이 당해. 이거야. 어.
그래서 중국 애들이 지금 탕핑 안 되잖아. 탕핑 젊은 애들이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예? 그래서 위에 네 가지 속성의 유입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빤냐예요. 이 빤냐. 빤냐이고 이 네 가지 속성의 낄레사 때를 일어남을 완전히 알고 완전하게 알고 이를 완전하게 제압하는 상태가 되면 아사바를 벗어나는 마음이 되고 아란의 경지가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딴 거 찾을 필요 없다니까. 뭐 도사고 다 필요 없고 그냥 이것만 잘 보면 자기 안에서 라가 일어나는지 잘못된 게 있는지 술 먹고 헬렐레거려서 뭐가 쑥 들어오는지 평온했던 마음에 쓱 감정이 들어오는지 그것만 잘 파악해서 계속 조지다 보면 결국 뭐예요? 아사바에 벗어나게 되지. 그러면 아란의 경지가 되는 거야. 그냥 넘는 거야. 수다원, 사다원, 아남 뭐 이런 거 그냥 넘어. 그냥 아란의 경지. 이거는 나와 있는 얘기야. 내가 없는 얘기 만든 게 아니야.